오늘 우리 개혁주의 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성경을 한 서너 군데 읽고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로마서 11장 36절 말씀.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 말씀은 만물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하나님에 의해서 유지되고 종국적으로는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이 있고 진행이 되고 하나님에 의해서 마무리가 된다고 하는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로마서 14장 8절 말씀인데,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되어 있고 하나님의 의존된 삶이다. 그러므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됐는데 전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곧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알뜰살뜰 잘 다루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우리의 삶이 작고 큰 모든 것들이 삶의 초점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향하고 있고 하나님의 영광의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 구절 세 군데를 지금 봤는데 이 말씀은 우리 개혁주의 신앙을 잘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개혁주의 신앙, 너무도 감사하게 이 시대에 개혁주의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너무 훌륭한 일인데, 다행스럽게도 여러분께서 개혁주의 신앙을 추구하고 또 그 개혁주의 신앙을 갖게 된 것, 정말 이건 큰 축복이고 정말 축하를 드리는 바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그 개혁주의 신앙이 어떤 것이냐? 이 개혁주의에 대해서, 개혁주의 신앙에 대해서 오늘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신교와 개혁주의. 우리가 개신교 하면 그 상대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로마 카톨릭교회 아니겠습니까? 로마 카톨릭교회로부터 떨어져 나온 그것을 개혁한 것이 개신교이기 때문에 우리는 카톨릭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개신교는 로마 카톨릭 교회의 개혁을 주장하는, 그것을 찬성하는 개혁자들에 의해서 개신교는 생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개혁자들을 가리켜서 프로테스탄트라 이렇게 말하는데, 개신교를 프로테스탄트, 이 말은 항의라는 뜻인데, 항의라는 말은 항변, 잘못된 로마 카톨릭 교회에 대해서 항변을 바르게 돼야 된다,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 제대로 해야 된다, 이 잘못을 지적했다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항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 가톨릭 교회는 그런 개신교 성도를 가리켜서 저놈들은 항변하는 놈들이다, 이렇게 해서 <laughs> 붙여진 이름이 개신교라고 이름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개신교의 내용, 개신교가 로마 카톨릭에서 무엇이 잘못된 것을 지적해서 항변을 하고 개신교라고 하는 종파가 생겼는가 하는 점이죠. 그래서 이 개신교의 내용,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 다시 말하면 로마 카톨릭 교회와 다른 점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믿음에 의한 칭의. 이 말은 뭐냐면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다. 근데 로마 카톨릭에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선한 일을 해야 되고 많은 공로를, 업적을 쌓아야 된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를 인정해 주셔서 우리가 의롭다 함께 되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왔거든요. 이것은 전혀 성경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경에 의하면 오직 의롭게 되는 것은 믿음으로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이 난 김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루신 일을 받아들이는 것, 수용하는 것, 그걸 믿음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 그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아들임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믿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로마 카톨릭 교회와는 너무너무 다른 것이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그래서 개신교는 믿음에 의한 칭의를 말했고요. 또 한 가지는 성경의 유일한 권위. 우리 개신교는 성경만이 유일한 권위를 갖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로마 카톨릭교에서는 교회의 전통, 여러 가지 교회에서 만든 전통들이 있어요.
역사적으로 그런 전통들과 성경의 권위를 대등하게 혹은 그 전통의 아래다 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전통의 예속으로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있을 수가 없죠. 그럼 모든 것은 성경 아래, 성경이 유일한 권위를 갖고 모든 것은 다 성경에 예속되는 것이지 성경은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모든 우리 성경의 신앙의 기준은 성경입니다. 성경보다 우월한 것은 없습니다. 대등한 것도 없습니다. 성경만이 유일한 권위다. 그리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믿고 따를 것은 성경이에요. Bible say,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가. 이게 우리의 유일한 신앙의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다릅니까? 그 다음에 로마 카톨릭 교회와 또 차이점 세 번째는 교회와 국가의 분리입니다. 교회와 국가의 분리. 로마 카톨릭 교회는 교회가 국가를 다스리고 지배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교황이 최고지요. 그래서 유럽의 모든 국가들의 왕들을 교황이 다 임명을 했습니다. 교회가 세상 나라를 정치적으로 지배했어요. 그런데 우리 개신교는 교회의 직접적인 권력 소유를 거부한 것입니다. 교회가 정치에 영향을 줄 수는 있으나 교회가 직접적으로 권력을 소유하는 것, 권력을 지배하는 것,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와 국가의 분리를 우리 개신교는 믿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만인 제사장. 만인 제사장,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같은 제사장이다. 왕 같은 제사장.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사장들은 신부, 이런 성직 제도를 둬가지고 그들은 다른 사람, 특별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성직제도, 우리 성직제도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성직이에요. 다 거룩한 직분이에요. 그런 건데 그 신부들만 평신도들하고 분리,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개신교는 만인 제사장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만 성직자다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는 다 성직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직제도의 부당성을 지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성례. 우리 개신교의 성례는 세례와 성찬이 두 가지죠. 세례와 성례, 거룩한 예식이다 그 말이에요. 성찬과 세례인데 이 로마 카톨릭에서는 칠성례를 만들었어요. 성경에 없는, 그러니까 전통이 만든 것이죠. 교회가 만든 것이죠. 우리는 성찬과 세례와 성찬과 세례인데 그 사람들은 칠성례 해가지고 두 가지 성찬과 세례에다가 견진, 고해, 신품, 혼배, 종부 이것을 더 5개를 붙여가지고 7개 성례를 만들었어요. 이건 성경에 없는 거예요. 이걸 자세히 아시려면 여러분 그대 신앙은 안녕하십니까? 책 가지고 계십니까? 그 책에 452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이 칠성례, 이 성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꼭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크게 분류하면 5가지, 이것이 로마 캐톨릭하고 우리 개신교하고 전적으로 다른 점입니다. 엄청나게 다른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개신교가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크게 두 가지로 두 번째로 얘기할 것은 개신교 안에서 개혁주의. 로마 카톨릭으로부터 분리됐다고 해서 개신교인데 개신교라고 해서 똑같은 신앙이 아니에요. 개신교 안에서도 또 구별이 돼요. 그래서 우리 개혁주의는 개신교 안에서의 다른 신학입니다. 개신교 안에서. 그래서 개신교 내에서의 교리의 차이 때문에 개혁신학이 생겼어요. 오늘은 그것을 얘기하려고 하는데 우선 왜 개신교 안에서 개혁주의가 생겼는가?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과 저는 개혁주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고 이것이 가장 성경적이고 하나님이 의도하신 신학과 신앙이라고 믿기 때문에 오늘 이 점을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개혁주의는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하는 것입니다. 네덜란드에 도로트라고 하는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도로토 신조가 이제 생깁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어떤 그 개신교 내에서 어떤 신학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느냐 하면은 아르미니우스라고도 하고 아르미우스라고도 하는데 이 사람이 신학자입니다. 아주 이름 있는 유명한 신학자인데 이 사람은 네덜란드 신학자고 스위스 라이덴 대학교와 바젤 대학에서 신학을 했고 암스테르담에서 목회하다가 그 후로 다시 자기 모교인 라이덴 대학으로 돌아가서 조직신학교 교수가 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우리 개신교 도로트 총회에서 면직을 당하고 추방을 당해요. 왜 그러냐 하면 이 사람이 이제 이끄는 알미니우스주의가 하나님의 주권 교리를 반대했어요. 하나님의 주권 교리를. 그 다음에 사람의 공로를 높이고 이러다 보니까 로마 카톨릭하고 종교개혁을 했는데 개신교가 됐는데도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 개신교에 맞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알미니우스주의의 오류를 바로잡고 은혜의 교리를 그것을 세우기 위해서 이 토론토 총회가 열렸고 총회에서 이 알미니우스를 정죄한 것입니다. 그러면 도로토 총회에서 만든 도로토 신조라고 그러는데 그게 1618년에서 1619년까지 이 도로토 신조 총회가 모여서 이 개혁주의 신조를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이걸 얘기하려면 대단한 역사적인 일이고 하나님의 큰 섭리가 계셨던 것이죠. 여기에서 정립한 것이 뭐냐? 여러분들이 말하는 칼빈의 5대 교리 혹은 칼빈주의 5대 강령, 이것을 튤립 교리라 이렇게 말하는데 은혜의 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칼빈의 5대 교리가 여기서 형성되는데 그걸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것만, 이 칼빈의 5대 교리만 잘 알아도 성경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성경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칼빈의 5대 교리 혹은 5대 강령 이렇게 말하는데 개혁주의 신학의 5대 요약이라고도 할 수도 있어요. 신학의 요약. 먼저 설명을 쭉 하자면 전적 타락, 이 말은 근본적 타락이라는 말이고, 두 번째는 무조건 선택, 조건 없는 선택, 세 번째는 제한 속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모든 사람을 위해서 돌아가셨다고 그러는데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택한 사람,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이라는 의미의 모든 사람이에요. 근데 그래서 제한 속죄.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불가항력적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면 우리가 그 은혜를 항거할 수 없단 말이에요. 저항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 구원 받을 수밖에 없다고 그래요. 내가 은혜 구원 안 받으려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강력하기 때문에 반드시 구원하고야 만드는 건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불가항력적 은혜, 우리가 항거할 수 없는 은혜, 이거는요 경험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불가항력적 은혜에 의해서 오늘 우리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은혜 믿음이 좋아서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강제로 여러분들을 끌어서 안 믿으면 안 되게, 은혜 안 받으면 안 되게, 결국은 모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가 성도의 견인.
견인의 은혜, 마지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 마침내 구원하신다. 우리가 마침내 끝까지. 그래서 이런 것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말한 알미니우스, 그 알미니우주의에도 5대 강령이 있어요. 그 알미니우스 5대 강령에 맞서서 만든 것이 칼빈의 5대 강령입니다. 그러면 왜 근데 그 우리 개혁주의 5대 신학의 요약을 왜 칼빈주의라고 부르는가? 칼빈이 만든 것이 아니라 칼빈이 이것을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5대 신학을. 그래서 사람들은 칼빈주의라고 부르는 거예요. 칼빈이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 개혁주의가 믿는 신앙이 바로 칼빈의 5대 강령인 거예요. 그래서 잠깐 비교를 해드리자면 알미니안주의와 이 칼빈주의의 전혀 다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아까 5가지 가운데 전적 타락. 그런데 알미니안주의에서는 사람들이 우리는 전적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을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전적 타락해서 그런 영적 능력이 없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전적 타락 때문에 다 부패했는데. 그런데 알미니안은 복음을 수낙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 전적 타락이 아니에요. 인간의 지성으로, 이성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 능력으로 수납할 수 있다, 받아들일 수 있다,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의지는 의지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건 전적 타락이 아니죠. 얼마나 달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조건적 선택. 조건 없는 선택이죠. 하나님께서 예지 예정을 말하는데 우리는 예정이고 전적 예정이고 그 사람들은 예지 예정인데 하나님이 누가 타락할 것은 알고 계셨지만 예정할 사람을 확정한 건 아니다. 알고는 있었다. 그래서 예지. 하나님 알았지만 정한 건 아니, 확정한 건 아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확정하셨다. 자기 택할 백성을. 이렇게 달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조건적 선택이죠. 조건 선택은 누가 합니까? 자기가 하는 거, 사람이. 내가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고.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것이죠. 이 중대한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이 문제를 사람에 맡겼다? <laughs> 있을 수 없죠. 어지간히 중요하면 맡길 수 있죠. 여러분, 자녀들에게 맡기는 것은 어떤 걸 맡깁니까? 덜 중요한 거. <laughs> 집을 사고 팔 때 자식한테 맡깁니까? 그렇죠. 저 슈퍼 가서 뭐 사와 이런 거 맡길 수 있죠. 그건 실패도 바꿀 수도 있고 별거 아니니까. 그러나 정말 결정적인 중대한 문제는 부모가 결정하죠.
미성년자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는 미성년자 수준이 아니거든. 유치원도 안 되거든요. 근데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것을 네가 알아서 결정해라. 그럴 리가 없지요. 그러므로 무조건적 선택, 이것은 조건적 선택은 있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적 선택이 맞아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제한 속죄. 하나님이 이 사람들은 무제한 속죄야. 모든 것은 하나님의 모든 사랑에서 다 돌아가셨다. 죽으셨다. 그러므로 근데 문제는 뭐냐? 돌아가셨기 때문에 내가 믿기만 하면 된다. 근데 어떤 사람은 믿고 어떤 사람은 안 믿는다. 어떤 사람은 믿어서 구원받고 안 믿어서 구원 못 받는 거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죽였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은 택한 사람의 모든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택한 모든 사람, 모든 시대에 모든 곳에서 하나님 택한 사람이 있는데 모든 족속 가운데 모든 시대 가운데 그 모든 사람들, 그러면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위해서 돌아가셨지 모든 사람을 위해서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불가항력적 은혜인데 아까 말씀을 이미 드려놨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면 우리가 거부할 수가 없어요. 이게 은혜예요. 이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내가 몰라서 까불다가 은혜를 거부했는데 다음에 보니까 아이고 내가 잘못했네. 이거 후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지속적으로 주셔서 우리가 아무리 잘못해도 끝까지 우리를 추적하셔서 끝까지 우리를 따라가셔서 우리를 잡아서 구원하시고야 말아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알미니안은 우리는 저항할 수 없는 은혜인데 알미니안은 저항할 수 있는 은혜. 내가 끝까지 거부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취소하시오. <laughs> 너 끝까지 거부할 거야? 그러면 은혜 취소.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다고 그랬죠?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우리들이 거부한다고 그래서 그래? 그러면 거둬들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거할 수 없는 은혜, 이게 불가항력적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아까 성도의 견인. 우리가 중간에 타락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마침내 우리는 구원받고야 만다. 그래서 이것을 견인의 은혜, 견인 끝까지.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구원 못 받아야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 택하신 사람이기 때문에 마침내 그는 구원을 받고야 마른 것입니다. 자, 이제 알미니안과 우리 칼빈주의, 개혁주의 신앙의 5대 강령 되게 비교가 됐지요. 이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다릅니까? 그 다음에 우리 개혁주의의 5대 솔라가 있어요. 솔라라는 말은 라틴어로 오직이라는 말이에요. 오직.
오직, only, 오직 성경만이 유일한 진리입니다. 오직 성경, Sola Scriptura 이렇게 말합니다. 이 sola라는 말은 오직 홀로 이런 말, 라틴어로 이런 말이에요. 오직 성경. 좋은 말이죠? 그 다음에 오직 그리스도, Solus Christus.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아요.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는 오직 한 분, 오직 그리스도. 그 다음에 세 번째, 오직 은혜, Sola Gratia. 하나님 오직 은혜로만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행위나 노력으로 봉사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봉사하고 하는 것은 그 은혜가 감사해서 하는 것이고 그런 것이지 구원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오직 믿음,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라고 그랬죠. 오직 그 믿음으로만 구원받아요. 그래서 Sola Fide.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오직 하나님께 영광, Sola Deo Gloria. 자, 우리 다섯 개 복습하겠습니다. 개혁주의 5대 솔라가 뭐라고요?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개혁주의의 유익이 뭐냐? 이런 신앙을, 이런 신학과 신앙을 가지면은 우리가 어떤 유익이냐? 첫째는 하나님 중심적 사고를 하게 되는, 하나님 중심적 사고, 하나님 중심적 사고, 성경 중심적 사고를 하게 돼요. 두 번째는 참회하는 심령. 우리 마음속에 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회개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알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가 참회하고 통회하게 돼요. 참회하는 심령이 돼요. 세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늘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자나깨나 은혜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고 하나님의 은총 아닌 것이 없고 나의 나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모든 내가 사는 거 일체 우리 삶의 모든 거 이래 봐도 저래 봐도 눈을 감아도 눈을 떠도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은혜 아닌 것이 없어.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순종하는 의지. 이게 유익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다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다 하겠습니다. 내가 이런 큰 은혜, 형용할 수 없는 은혜를 입었는데 어떻게 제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 의지를 순종시키는 이런 마음을 주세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거룩한 생활. 우리는 거룩한 생활을 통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거룩한 자가 됐으므로 거룩한 생활, 거기에 걸맞는 우리 거룩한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라고 노력을 해요.
내가 누구지? 내가 어떤 사람이지? 우리가 왕후가 되었고 왕자가 되었어요. 공주가 됐어요. 그러면 거기에 걸맞는 우리가 행위를 하려고 할 거 아닙니까? 품위를 지키려고 해요. 신앙이. 그래서 거룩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여섯 번째는 영광스러운 목적. 우리는 모든 일을 하는데 그 목적들이 다 영광스럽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고난까지도 우리가 고난을 받는 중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말해요. 하나님, 이 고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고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까지도, 내가 받는 고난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향하게 해달라는 이 온전한 신앙. 우리는 고난받으면 하나님 원망하지요. 이 개혁주의 신앙 아닌 사람들은요, 좀 뭐 잘못되죠? 하나님, 어떻게 내가 이런 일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원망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그걸 다 알기 때문에 이 고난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수단이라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위대한 신앙입니까? 여러분, 절대적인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우리가 참으로 믿는다면 어떻게 내 고난하고 그 하나님하고 상대적인 비교를 합니까? 뭘 내 마음에 안 들게 하셨다고 해서 그 하나님 비난할 수 있습니까? 감히? 이것은 웃기는 신앙이죠. 여러분, 하늘에가 오늘 비가 왔어. 하늘. 날마다 저 파란 좋은 하늘이 있는데 오늘 구름이 꼈어. 그러니까 아니, 나를 가로막어? 구름이? 하늘이 구름을 끼게 했구만. 하늘 향해서 돌을 던집니다. 하늘이 없이 우리 안 되는데 하늘이 구름이 꼈다고 이 순간적으로 하늘을 원망하면 그 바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어떤 고난이라든가 삶의 어려운 문제가 잠시 있을 수 있는데 하나님을 원망할 수가 없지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는 역동적인 칼빈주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역동적인 칼빈주의 삶이란 건 뭐냐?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도록 하는 삶이에요. 모든 삶의 역동 하나님의 주권, 모든 삶의 역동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시고 지배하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 모든 것이.
그러므로 결과적으로는 포괄적인 세계관을 갖게 돼요. 이 세상을 하나님의 주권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서 포괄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폭넓은 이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한 가지만 말할 것은 우리 개혁주의의 근본적인 근본은 뭐냐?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둘째는 하나님의 언약신학. 우리 개혁주의 신학에는 하나님의 언약신학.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성경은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하나님의 약속하시고 그걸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개혁주의가 가르쳐주는 건데 언약신학. 우리 개혁주의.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살든지 죽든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개혁, 오직 하나님께 영광. 자, 이 개혁주의는 거짓 가르침과 이 모든 잘못된 것에 맞서서 성경이 분명히 가르치는 진리를 우리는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에게는 참된 위로를 주고 거룩하고 참된 진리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영원히 찬송을 받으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능력과 그 거룩한 사랑을 인하여 주 앞에 영광을 돌리나이다. 오늘 이처럼 주 안에서 하나님 섭리 가운데 성경적 신학, 참된 신앙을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이 귀한 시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들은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참된 신앙을 위하여 저들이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생을 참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놀라운 성도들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